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차를 썼습니다. 한 시가 되어가고 있고요. 오늘 이모랑 사촌 동생이랑 동생이랑 이렇게 넷이서 롯데월드를 갈 거예요. 저희가 롯데월드 안에서 먹을 도시락 싸가지고 늦은 오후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롯데월드를 가보려고요. 오늘 메뉴는 월남쌈을 싸볼 건데 미리 불고기를 소분해뒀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자, 오늘 좀 장금이 마냥 썰어줘야 될 야채들이 많습니다. 순서대로 썰어볼게요. 어머, 말하는 순간 동생이 도착했습니다.
언니, 또 내 욕했어?
칼질한다고 얘기했단다.
그, 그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
응. 진짜?
응, 밖에 해가 막 들어와서 롯데월드 가기 아주 딱 좋은 날씨입니다.
어, 그렇네. 아침에 날씨 별로 안 좋았었는데.
그리고 내가 뭘 사올게. 네, 보여드릴게요.
요구르트 선생님 만난 거야?
어, 선생님 뵀어. 바로바로 저당밀.
또 신제품 소개해주셨네.
어, 저당밀 너무 맛있을 것 같은 거예요. 양심 밀이지? 거꾸로 먹는 아이셔 야구르트.
<laughs> 별게 다 있네.
그리고 그냥 요구르트 아쉬우니까 다섯 개. 두 개에. 오렌지도 샀어요.
정신이 하나도 없네.
분명 청소를 했는데 왜
롯데월드에 지금 포켓몬 퍼레이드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야돈 분수가 있다는 거예요. 주말에는 사람이 많아서 갈 자신이 없고 평일에는 시간이 없었는데 이십오 일에 끝나거든요. 근데 오늘이 이십 일이에요. 끝나기 전에 무조건 봐야 한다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가고 있어 지금?
어머, 음, 음, 이렇게 잘렸냐. <laughs> 이제 써는 작업하는 애들은 다 끝났고요. 세팅만 해줄게요.
월남쌈스럽지 않아?
약간 이렇게 되긴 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보이니까.
만약에 물 했는데도 달라붙어.
나머지는 냉동식품의 힘을 빌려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나씩 소분되어 있는 거구나. 좋네. 에어프라이어에 십삼 분. 안 들어가요. 뚜껑이 안 닫히거든요. 아, 근데 가위로 자르니까 얘가 뭉개져가지고 칼로 잘라야겠다.
여러분, 제가 파인애플을 안 넣은 거야? 라고 물어봤는데 언니가 <laughs> 어! 이러면서 안 넣었대요.
요즘 왜 이럼 진짜? 집에 땅콩 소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과에 찍어 먹는 그 땅콩버터 있죠? 그거랑 해서 만들려고요. 마요네즈가? 마요네즈 말해.
일 점 오. 아, 뭐야?
내가 너한테 외우라 했잖아. 나 다른 거 외웠다고.
꿀 빼곤 다 일 점 오라며.
아니라고. 영 점 오도 있다고.
어, 이게 안 들어가잖아. 너무 많아서 한 화면에 안 들어가. 좀 좋아. <laughs>
오늘의 도시락 완성! 저 잘 만들었죠?
완성. 저리 가라. 하나도 안 도와줘놓고. <laughs> 저희는 이제 준비해서 롯데월드로 출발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모자라가지고 김밥 같은 거 좀 싸서 가려고요.
언니 진짜 수상해 보여.
뭐가?
이거 뭔데?
양말도 있어.
<laughs> 오늘은 야돈데이라고 해서 저도 맞춰주기로 했어요. <laughs> 그냥 이 앵글 진짜 웃기다. 진짜 수상해.
사실 회사에서 맞거든? 야돈 부채도 있고 와.
응. 아, 부리부리데이는 언제 오는 거야?
이모 화내지 마.
앵그리 이모, 앵그리 걸. 아니, 불필요한 짓거리를 시키잖아.
보인다, 잠실.
롯데월드다. 귀여워. 티켓 하는 중.
일단 야돈의 분수를 먼저 찾으러 갈게요. 그리고 포켓몬 굿즈를 구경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있나요, 여러분?
어? 뭐라고?
<laughs>
한번만 해주세요. 이, 이모가 우리 창피하대요.
그 야돈의 분수를 먼저 찾으러 가고요. 우와! 멋지다. 망나뇽. 우와. 미쳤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잖아.
배 좀 집어넣어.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엽다는 말만 한 삼백 번 한 것 같아.
근데 진짜 웃겨요.
사람들이 정말 수상하게 쳐다보고 있어.
<laughs> 혹시 여기에 있진 않겠지, 앵젤님들이?
너무 못생기게 하고 왔는데.
이렇게 꼭 찍어달래요. 진짜 어이없네.
나 얘 없는데.
이거 하나 이거 이브이지 나온대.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 이거 먹고자도 있어. 먹고자야? 어. 이거는 이건 이모 사줄게.
야돈 줘. 진짜? <laughs> 이건 내 돈 주고 사야지. 여기 야돈이 안 나오면 어떡하는 거야? 다섯 개를 더 사야 되는 거야?
사만 원어치 굿즈 사는 언니. 안 나오면 어떡해? <laughs>
나올 거야.
파이리. 손이 떨리고 있습니다.
잠만보.
잠만보.
아, 나 진짜 이거 사러 온 거란 말이야. 또 뭐.
어?
보라파더. 비슷한 애네.
와. 근데 진짜 너무하다. 뭘 비슷하냐.
잠깐만.
어, 어떻게 해야 해? <laughs> 어, 인터넷 검색해봐야겠다, 파나.
언니가 너무 시무룩해서 이모가 사줬어요.
아유, <laughs> 이게 얼마나 쓰는 거야.
언니 이게 마지막이야.
알겠어.
이거에서 더 이상 하면 안 돼. 다른 건 당근해.
알겠어.
여기에 피크닉 존이 있대요. 너를 위해서 싼 거야 이거. 이유빈 도시락.
언니, 야동 뽑아보자. 봐봐, 이제 하나.
음.
보라파더.
이거 꼬부기.
어,
너 나한테 뭐 해줄 거니?
어, 진짜로?
어, 진짜야?
진짜로?
진짜로?
짜잔! 오, 진짜 야동이.
진짜 이모 너무 고마워. 이모 덕분에 뽑았어. 자, 야돈 배지 획득과 함께 도시락 먹어봅니다. 근데 이거는 빵이야.
이거 뭐야?
유빈이가 좋아할 만한 거는 치킨 너겟 돈까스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되고 핫도그 먹으면 돼.
치킨 너겟.
응.
우동도 있어.
응. 그리고 우동이랑 뭐 모자라는 거 있으면은 푸드코트에 시켜 먹으려고.
우동은 돈까스 소스.
잘 찾는다. 저거 야돈이래요. 야돈, 진짜 야돈이네. 너 행복해 보여. 너 없는 부리부리 아니야?
삼만 팔천 원.
헉, 대박.
가방? 어, 아니야.
아니야, 이모가 안 사줘도 돼.
맞아. 언니가 사줄 거야.
그건 아니야.
귀엽다. 근데
왜?
오늘 말곤 쓸 데가 없을 것 같아.
너 부리부리데이 해야 되잖아.
언제? 아니야, 근데 해본 것 같아. 오늘 이외에 정말 쓸 데가 없는 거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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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신기하다. 피카츄 꼬리를 잔인하게 여기다 꽂아주시네요. 야돈. 롯데월드.
아니, 어이없네. 부리부리 랜드도 만들어줘요.
야도란. 반대쪽에 있나? 아, 짜잔!
진짜.
야도란. 이거 완전 추억이다. 근데 이 아저씨 진짜 어렸을 때 보면 무서웠을 듯.
무서워. 이슬, 이슬이 움직여.
와, 이거 완전 뚱뚱뚱뚱뚱뚱뚱뚱뚱 사후르. 와, 이게 너무 멋있다.
이거는 레드 뿌링 콜팝이래.
엄청 자극적이다.
음, 음, 엄청 자극적이야.
저희는 마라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매워. 근데 이건 이 단계긴 해.
어, 아까 그거보다 더 매웠어, 유빈이 거.